음, 맛있어요. 집에서 하는 거 너무 힘든데 하고 나서 먹으면 너무 행복해요. 음, 날씨가 많이 쌀쌀하죠? 맛있는 감자탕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육 킬로그램예요. 칠천오백 원 주고 샀고요. 저희 집만이 가지고 있는 깔끔한 국물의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 뼈 잘린 부분에 보면은 요런 등골이 있잖아요. 저는 요거를 떼어주고요. 여기에 보면 기름도 많아요. 이거 보세요. 기름. 요거를 제거를 해주면 맛이 보다 더 깔끔하고 기름기가 적어요. 자, 이제 손질해서, 음, 끓여보겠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물에 담아놨어요. 이제 이렇게 한 번 더 헹궈서 뼈가 잠길 만큼 물을 부으세요. 불을 켜시고 부글부글 끓을 때까지 끓이셔갖고 끓기 시작하면 한 이, 삼 분 더 끓여준 다음에 헹궈줄 겁니다. 우거지가 많을 때 같으면 우거지를 하는데요. 지금은 우거지가 너무 비싸요. 그래서 김치, 묵은 김치로 해도 감칠맛이 나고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양념을 안 털고 하면 김치찌개 맛이 나니까 양념 다 털고 이렇게 씻어서 하면은 풍미가 있어요. 맛있어요. 뚜껑을 열어서 보글보글 이제 끓기 시작했어요. 핏기가 이렇게 있잖아요. 국물도 턱턱하고 이렇게, 어, 갈색 거품이 있고 이렇잖아요. 이거 좀 지저분하니까 요거를 한 번 더 씻어서 하면은 더 깔끔하고 맛있겠죠? 하나하나 이렇게 씻어주면 돼요. 가족들이 먹을 거니까 이왕이면 깨끗하게. 물을 끓였어요. 커피포트에 이렇게 끓여가지고 사 리터를 집어넣고 끓입니다. 감자도 그냥 넣어줘요. 이렇게 넣어주고 김치도 이렇게 해서 푹 끓이면 김치도 맛있게 익고 좋겠죠? 바글바글 끓을 때까지 끓여서 그때부터 삼십 분 끓이겠습니다. 끓기 시작했어요. 저희는 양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강불로 삼십 분 끓이겠습니다. 양파를 썰어 넣겠습니다. 파도 굵직굵직하게 그냥 썰겠습니다. 양념 다 넣어서 한꺼번에 넣겠습니다. 모든 양념 파만 빼놓고 다 집어넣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십 분간 더 끓여주세요. 우와, 파 집어넣을게요. 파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뚜껑을 닫아서 한 번 더 끓여주겠습니다. 파 넣고 지금 한 이, 삼 분 끓였어요. 저는 아직 기름 하나도 걷어내지 않았거든요. 기름 걷어내지 않아도 아까 그렇게 손질해서 하면은 기름기가 이렇게 적어요. 그리고 감자탕은 집에서 끓이는 거는 한 번만 먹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먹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고기가 살짝 덜 빠지는데 요거를 냄비에 덜어서 먹으면은, 어, 끓이면서 드시면 잘 빠지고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볼까요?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먹어야겠죠? 고기는 손으로 뜯어야죠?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음, 고기가 간이 배어서 정말 맛있는데요. <laughs> 음, 맛있어요. 집에서 하는 거 너무 힘든데 하고 나서 먹으면 너무 행복해요. 음, 김치도 이렇게 잘 푹 눌러서 찢어져요. 음, 말 안 할게요. 오늘도 힘들지만 감자탕 끓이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 드시는 가족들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